예, 알맹이 없는 백삼십오 분. 어제 뭐, 뭐를 하나 합의는 했다고 하던데요, 김태현 기자님. 뭐 무슨 민생 뭐죠?
네, 민생기구를 만드는 데에 합의를 한 거고요. 그, 그게 이제 뭐 구체적인 합의를, 그러니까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구체적인 합의를 한 건 아니고 큰 틀에서 그냥 방향과 인식을 공유한 정도입니다. 살펴보면 지구당제 제도입을 어제 이제 합의를 했습니다.
음.
회담에서 다뤄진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정당 정치 활성화를 위한 지구당제 적극 도입, 그리고 주식시장 구조적 문제 등을 고려한 금투세 활성화 방안과 종합검토, 그리고 가계 소상공인의 부채 부담 완화를 위한 지원 방안 강구 등이 이제 논의가 됐고요.
음.
어, 어제 이제 핵심 현안인 의료 대란 대책과 관련해서는 뭐 추석 연휴 응급 의료 체계 구축에 만전을 기할 것을 정부에 당부하고 국회 차원의 대책을 협의하기로 하였다 정도는 밝혔는데, 추석 전에 정부가 양보하거나 전향적인 대안을 받아들이도록 합의안을 도출하지는 못했습니다. 이 밖에도 딥페이크 성범죄에 대한 처벌, 그리고 제재 예방, 제도 보완, 뭐 반도체 사업, 그리고 인공지능 사업, 그리고 국가기관 전력망 확충 지원 방안 협의 등이 이제 논의가 됐고요. 그리고 최대 관심사였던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는 여야가 큰 이견을 보였고, 민생 공통공약을 추진하기 위해서 어, 협의기구를 운영하기로 했다 정도가 어제 결과입니다.
근데 김종대 의원님, 다른 건 몰라도 의료 대란만큼은 어제 뭔가 좀 합의를 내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만약에 그 합의가 내놓으면은 한동훈 윤석열 관계는 끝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민주당 입장에서도 그거를 강력히 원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한동훈 대표는 대표로서의 기능 상실이다. 음. 이거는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한동훈 대표가 의료 문제에 대해서 한마디만 더 하면 이제 그러지 않아도 냉각돼 있는 윤한 갈등은 폭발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여당의 사정이 있는 건데 문제는 그 한동훈 대표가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 그런 정치적 위험에도 불구하고 야당 대표에게 자기의 솔직한 마음, 예컨대 나도 정말 이 응급실이 걱정된다. 이러는데 야당도 힘을 보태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건 정치적 용기예요. 그런데 할 수가 없는 거죠. 한마디만 더 하면 이제 끝이니까. 그래서 이것 때문에 사실은 국민의힘 연찬회 대통령이 안 온 거고, 어, 또 그 보건복지부 장관이 연찬회 설명할 때 한동훈 대표가 일어서서 나가버린 거거든요. 음. 핵심은 여기에 새로운 시한폭탄이 등장했다는 건데, 이거는 한동훈 대표 입장을 민주당이 봐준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거는 뭐 그런 정도로 넘어갔다 치지만은 제 생각에는 민생협의기구를 만들었다. 이렇게 이제 그 저 방향을 합의했다면 여기에 그 내용을 추후에 넣어서 구월부터 양당의 어떤 긴요한 의사소통이라도 하고 의료 실태 모니터링이라도 해야 돼. 만약에 이게 안 되면은 지금 이 의정 문제에서 가장 우리가 저기 이 정권에 대해 가지고 기만적이라고 느끼는 부분이 얼마나 위기인지 일체 데이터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게 원래 치료 가능한 환자가 얼마나 죽었냐, 지금 전공의는 과부족이 병원별로 얼마냐, 이거 다 통계 나옵니다.
네.
그다음에 구급대에서 몇 번 뺑뺑이 돌았냐, 이거 평균치 다 나오거든요. 근데 하나도 데이터가 안 나와. 근데 우린 가끔 충격적인 뉴스를 듣고 미루어 짐작해 아는 거지 근거가 없어요. 그리고 정부에서 이게 저기 저 응급실 정상적으로 잘 돌아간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려면 근거를 내놔야 되는 거예요. 어떤 것도 본 적이 없어요. 난 여기에서부터 지금 이게 저 일단 국민의 알 권리를 심각하게 막는 이 저 기만이 있는 것이고, 그러면서 실상을 모르게 한다. 육 개월이면 우리가 이긴다. 이 프레임에 가고 있다는데 이것이 앞으로 초래할 이 국민적 고통이랄까, 우리가 겪어야 될 많은 희생을 생각하면은 너무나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여야가 이럴 때 합의할 수 있는 거는 실태조사단 같은 거를 한번 어, 운영해서 정보라도 좀 저기 모니터링이라도 할 수 있는, 이것만 해도 엄청나게 큰 거라니까 지금 상황에서. 이런 거라도 하면은. 어?
아니, 임세은 대변인.
네.
그동안의 의료 대란과 관련해서 한동훈 맨날 했던 얘기가 있잖아요. 국민의 건강과 안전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음. 대통령 눈치 보려고 그러면 뭐하러 대표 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음. 어제 회담도요. 사실상 이재명 대표가 굳이 만날 필요도 없었어요. 사실 이게 급한 거는 한동훈 대표였습니다. 음. 이재명 대표가 굳이 뭐 권한도 없는 이른바 바지 사장, 이제 뭐 반바지, 핫바지, 쫄바, 쫄바지까지 얘기 나오는데 그분 만나서 뭘 실익이 있겠어요. 그래도 야당에선 전향적으로 어쨌든 여당 대표 만나서 뭐라도 하나 좀 가져오고 합의를 하는 게 국민의 도움이 되니까 이제 만난 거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회담에서 한 세 가지 포인트가 있다고 봐요. 첫 번째는 한동훈의 한계를 다시 한번 확인했다. 역시나 한동훈 대표는 권한이 없고 역시 윤석열 대통령에 종속된 사람 아닌가라는 한계를 하나 느꼈고요. 두 번째는 콘텐츠와 아이템 대결에서 콘텐츠가 이기는 거다. 자, 대표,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국민이 갖고 있는 정서와 국민이 이렇게 원하는 바를 쭉 이야기를 했어요. 그 모두 발언에서도요. 뭐 채해병 문제라던가 또 지금 우리 국민이 갖고 있는 의료 대란 문제라던가 그다음에 특검 문제라던가 이렇게 쭉 이야기를 했지만 한동훈 대표 뭐 얘기했습니까? 그냥 망신 주려고 그냥 작정하고 온 사람 아니에요? 대, 오자마자 대, 그 이재명 대표 시비 걸려고 온 사람이라고 보여지지 않았고 아이템으로만 승부했다. 뭐 아이템이냐? 그냥 본인 잘 보이는 아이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뻐 보이는 거. 그 아이템에서 콘텐츠 아이템의 그 한계를 좀 봤고요. 또 세 번째는 대통령실 여전히 촐싹 맞다라고 느꼈습니다. 단 한 번도 여야 회담에서 중간에 대통령실 어떤 입장을 발표하지 않아요. 매우 예의 없고 그건 해도 안 되는 그런 그 정설이거든요. 근데 대통령실에서 무슨 계엄 얘기가 걸려서 발끈했습니다. 그것도 회담 중간에. 이렇게 촐싹 맞을 수가 있나요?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 포인트가 이번 회담의 포인트지 않을까 여러 가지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제 대통령실의 반응이 결국은 이 회담의 목적과 결과를 보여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대통령실은 구체적인 합의가 없이 끝나서 안도하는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그거라니까.
그러니까 <laughs> 네, 만약에 이제 대통령에 맞서서 일 당, 이 당의 대표가 손을 잡는 모습을 보였으면 이 대통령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었는데 아예 그냥 별다른 내용 없이 그냥 끝나버렸다. 이게 대통령실이 굉장히 안도하는 포인트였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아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지금 정국이 윤석열이 버린 한동훈을 이재명 대표가 거두는 모양으로 계속 가고 있어요. 저번에 의정대란 얘기했을 때, 저 응급실 얘기했을 때 대통령실이 발끈하자 바로 이재명 대표는 한동훈 대표에 대한 엄호 사격을 했다고.
예. 그랬죠.
예. 그것도 일리 있는 대안 아니냐. 한동훈 저것도 여러 개 대안 중에 하나다. 이렇게 해서 오히려 면을 살려주는 측면이 있었는데 오히려 그럴수록 대통령실은 더 속이 끓지 사실은. 음. 근데 벌써 이게 제가 본 이후로 서너 번 반복이 됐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한동훈 대표 체제에서 이 의정대란이라든가 저 친일 인사 공직임명이라든가 김건희 여사 디올백에 대한 무혐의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입장이 나온 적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대통령실하고 거리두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예, 그 다음에 저 만찬이 취소됐다는 거죠. 이렇게 보면은 이게 새로 전개되는 양상이 일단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어쩌면 국민의힘의 어, 대통령의 폭주와 독선을 반대하는 합리적 보수의 흐름이 있다면은 주목하겠다. 그런 부분이 대화가 상대하는 건지 한번 살펴보겠다. 이런 정도 신호가 발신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렇게 보면은 오히려 대통령실이 급해질 수가 있는 거죠. 국회가 정상화되면 내가 싫은 거야, 윤 대통령.
그렇죠.
거기서 오히려 논의되는 게 나의 독주와 이 폭주를 국회에서 오히려 일, 이 당이 저, 어, 브레이크를 걸을 수도 있는 이 위험성을 보고 있는 거죠, 지금.
그 저는 한동훈 대표가 참 정치를 하신 지 얼마 안 되셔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렇게 상황 파악이 잘 안 되시는 게 같은 게요. 지금 본인이 살려면요. 윤석열 대통령을 엄호할 게 아니라 이재명 대표 바지 끄댕이 잡아야 됩니다.
음.
잡고 같이 하자고 해야 돼요. 그래야지 본인이 살 길인데 그냥 여전히 그 윤석열의 아바타인 모습을 보였을 때 진짜 정치 감각이 없다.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릴게요. 한동훈 대표님, 그냥 이재명 대표 바지 끄댕이 잡으세요. 도와달라고.
음.
그러니까 아까 임세은 대변인 말씀하신 대로 계속 반바지 뭐 바지 저고리 그런 얘기가 <laughs> 나오는 거
핫바지, 쫄바지.
내가 보기엔 빤스요.
아닙니까? 표고버섯이 조아님께서요. 이제는 반바지 입고 다니던 시절이 지나가고 있는데도 아직까지 반바지가 보이네?
음.
그러시니까 김대화님이 곧 찢어진 바지 되겠지 그러셨는데 대표가 됐잖아요. 그리고 대표도 자기 힘으로 됐잖아요. 이번에는 어찌 됐든 간에. 용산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한동훈 대표 되는 거 막아보려고 별수를 다 썼지 않았습니까? 원희룡 내세워서 해보다가 그 힘이 좀 딸리니까 김건희가 개인적으로 주고받은 문자까지 까면서 몰아붙였지만 됐잖아요. 그러면 그 파워게임도 파워게임이, 게임이지만 적어도 한 당의 대표가 됐으면 지금 우리 윤석열을 계속 비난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왜 대통령 되려고 했냐 아닙니까? 그러면 한동훈 대표는 왜 대표가 되려고 했습니까? 대통령 되려고? 물론 그것도 있겠죠. 그렇지만 정당을 통해서 실현해야 될 가치를 생각을 해야죠. 당장에 정당이 해야 될 일은 집권 여당이라고 하는 것은 정부가 제대로 갈 수 있도록 건의를 하고 민심을 전해야 되는데 지금 의료 대란 어떻습니까? 그거 올바른 얘기했다가 혼낸다고 깨갱해가지고 어제 그 귀한 자리에서 오히려 저는 지금 겁을 냈다고 하지만 그게 탈출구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지난번에 보건복지부에서 의대 증원 결정하는데 정말 엉망으로 하지 않았습니까? 제대로 회의록도 작성하지 않고 의견도 수렴하지 않고 좋은 기회를 법원이 날려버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때 법원이 이것 잘못됐다라고 그때 결정을 해줬으면 오히려 보건복지부나 의대나 또는 의사협회나 심지어 용산까지도 아이고 잘됐다. 법원이 이렇게 못하게 하니까 그냥 없던 일로 하자라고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날려버렸다고 생각합니다. 어제가 두 번째 찬스였습니다. 이재명 대표하고 한동훈 대표가 만났을 때 이건 안 되겠다. 의대 증원 하는 건 맞지만 지금 이렇게 가다가는 완전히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못 지킬 것 같다. 그러니 우리라도 일단 합의하자. 우리가 합의하면 용산이 어느 정도 받아주지 않겠어? 그러면 당신이 가져온 안은 뭐야? 어?
얼마 동안 유예하는 거야? 우리는 이거를 뭐 천 명씩 십 년으로 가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해. 뭐 그러면서 무슨 절충안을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딱 합의를 하면 이 길을 돌아갈 수 있는 우회로를 만들어 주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냥 용산에서 쓸데없는 소리 한다고 눈 한번 흘기니까 대표라고 하는 자가 그것도 자기가 그 뜻을 안 밝혔으면 몰라도 계속 밝혀왔던 자가 깨갱하고 아무 말을 못해요? 그럴 거면 뭐하러 대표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아니 김종대 의원님, 어제 그 그렇게 합의하면 오히려 용산으로서도 탈출구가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근데 꼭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이게 정상적인 용- 대통령이라면은 오히려 탈출구도 생기고 정상화할 수 있는 명분도 없고 그러는데 지금 대통령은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예.
말하자면 그냥 도전으로 받아들이고 이걸 갖다가 의사협회에 대해서 가지고 굴욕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여기서 재검토하면 굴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걸 어디 방송해가지고 제 나름대로 아무리 시사적 분석을 해도 답이 안 나와가지고 심리학 책을 받다가 발견한 그 하나 이론을 찾아냈어요. 내가 이거를. 그 게슈탈트 붕괴라는 이론이 있더라고. 이게 보니까 전체와 부분을 혼동하는 음. 심리적 붕괴 현상이라 그래가지고 그 게슈탈트라는 게 독일어로 구성, 형태, 형상 이런 뜻이더라고. 그게 붕괴된다는 뜻인데 지금 대통령한테 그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저기 뭐냐 김건희 여사까지 옆에서 부추긴 것 같아요. 이천 명은 진중권 교수 증언을 들어보면. 그러니까 이런 상태까지 왔다 그러면은 이거는 끝을 봐야 어떤 그 지금하고 비교도 안 되는 아주 그 엄청나게 치명타가 될 수 있는 경고를 받아야 한번 생각할까 말까예요.
음.
그 정도 아니면은 이거는 답이 안 돼요. 그러니까 난 한동훈 대표도 이해가 간다는겨. 말해가지고 해결이 돼야 되는데 지금 전혀 앞이 아니고 떡하니 저렇게 운명처럼 버티고 있고, 근데 야당은 이제 앞서 나가고 있고, 그러니까 나 어떻게 해야 돼 하는 생각을 하는 거야, 이 사람이. 이게 지금 완전히 아주 딜레마적인 상황에 빠진 거지, 이게, 이게.
그래서, 어, 그래서 어제 특이한 장면이 하나가 있었어요. 뭐였냐면 이제 그 이 대표 회담이 끝난 뒤에 대변인들이, 동석했던 대변인들이 기자회견을 하거든요.
예.
근데 이제 민주당의 그 조승래 수석 대변인이 이 채상병 특검과 관련해서 한동훈 대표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본인은 의지가 있지만 국내 사정이 있다.
어.
그래서 법안도 준비 중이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근데 국민의힘의 그 곽규택 대변인이 그 얘기가 나오자마자 그런 적 없다라면서 이제 말을 끊습니다.
아하.
아이고야.
그러니까 이 예, 민주당의 대변인이 없는 얘기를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야.
근데 그런 내용이 만약에 이제 오픈이 될 경우에는 불리한 상황이 되니까 아마 바로 이제 선을 그은 것 같은데 한동훈 대표도 본인이 생각하는 것과 당의 입장 혹은 이제 대통령실의 입장과 너무나도 지금 어, 다른 입장들이 겹쳐져 있어서 포위당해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어제 그 장면을 보고.
저 말에 오늘쯤 이제 대통령실의 경로 반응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네.
어, 저기 그 아니면은 반응이 안 나오더라도 추경호 원내대표한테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들들 볶아대는 거지 이제. 어? 그 저기 임성근이 병사들 보고 왜 물에 빨리 안 들어가냐고 들들 볶아대는 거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런 가운데서 비공개 회의에서 그런 밀담이 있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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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봐도 이거 후폭풍이 있습니다.
네.
예.
아, 그러니까 대표라 하면 어쨌든 당의 대표잖아요. 집권, 심지어 집권 여당 대표 아닙니까? 집권 여당에. 근데 본인의 생각을 제대로 말 못하고 거기서 뭐라고 이른바 쫑크 주면 거기서 무너지는 게 대표인 거야? 그러면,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 계속 대선 후보로 거론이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요, 전혀 대선 후보는커녕 어디 선출직 일도 못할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의지가 없이 무슨 정치를 합니까? 본인 생각. 근데 본인 말한 것도 다 뒤집어. 본인 말한 것도 지키지 못해. 저기서 뭐라고 하면 해. 그냥, 그냥 지금처럼 바지로 지내시는 게 본인에서 편안한 여생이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도 드네요. 가끔 얘기 들으니까.
음.
아휴.
뭐, 뭐 바지도 있고, 어.
쫄바지, 핫바지.
네. 빤스라니까.
그리고 이번에 이제 그 의견을 공유를 하고 인식을 공유했지만 이게 이제 뭐 민생 관련한 기구를 만들다고, 만든다고 하더라도 대통령실은 이 모든 걸 안 받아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laughs> 쫄바지.
그게 이제 어디서 감지가 되냐면 대통령실이 어, 그 어제 대표회담이 끝나고 나서 이런 입장문을 냈는데 어, 여야 간 큰 이견이 없는 민생 법안에 대한 민생 패스트트랙 국회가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의대 그 교수들한테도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이견이 없이 갖고 와라.
음.
그러니까 너희가 이견이 없, 있으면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러니까 이번에 정, 그 국회에서도 너희가 이견이 있으면 우리 받아들일, 받아들일 수 없으니까 알아서 맞춰와라.
음.
뭐 이런 식의 이제 그 입장으로 보이더라고요.
아, 지금 우리가 지금 뭐 민주당이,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국가가 전체 공산주의입니까?
음.
예를 들어 윤석열 대통령이 전체 공산주의 세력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옛날에. 그럼 전체 공산주의입니까? 어떻게 민주주의 국가에서 이견이 없어요?
그렇죠.
이견이 있는 게 민주주의고 그걸 타협하고 협상하는 과정이 정치의 과정인데 그걸 싸그리 무시하고 이견 있으면 다 가져라? 그 이런 생각 갖고 있으니까 대통령이 저렇게 말하고 행동하는 겁니다. 아우.
슈크림님, 바지는 치마가 무서워. 날카로우십니다.
그러니까 아까 모든 음?
유경님, 평생을 애완견으로 살아온 강아지가 주인을 물려면 목숨을 걸 각오를 해야 합니다. 주인이 준 사료만 먹고 살아온 강아지가 과연 주인을 물 수 있을까요?
아, 딱이다.
예. 근데 김종대님 보시기에 언젠가 이제 물지 않겠어요?
예, 그게 이제 제가 그래서 오이디푸스의 그 프레임으로 이걸 설명을 많이 하는데, 아, 그 프로이트가 그거 컴플렉스를 얘기할 때 뭐냐 하면은 해결책은 부자 관계를 절연하고 찢어지거나 완전히 종속돼서 아바타가 되거나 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 어.
이런 경우에는 중간지대가 없다는 게 이 딜레마의 고약한 점이라고 설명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한동훈 윤석열 관계에서 제일 어떤 그 조금 어, 눈여겨봐야 될 점은 뭐냐 하면은 어떤 절충이 되기가 어려운 어떤 그 고약한 관계. 차라리 남남이면 모르겠는데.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그게 어렵다는 거죠. 아까 뭐 애완견이 주인 물란 목숨 걸어야 된다 그러시는데 이런 식으로 자칫하면은 극단적 관계에서 극단적 관계로 갈 수 있다는 거. 이게 이 윤한 갈등에 있어서 가장 어떤 고약한 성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의료 대란과 관련해 가지고는요, 경고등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는 두렵습니다. 이제 곧 추석 명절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지난번에 어떤 의사 한 분이 시사 프로에 나와서 얘기하는 것 제가 잠깐 들었는데요. 이제 본인도 체력적으로 한계가 왔다고 하더라고요. 이대목동병원에서 일하시는 분 같은데, 예, 남궁 뭐 무슨, 이제는 뭐 도저히 그 버티는 것도 한계에 와가지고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 모르겠다.
네, 저도 들었어요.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응급실에 어떤 분이 언제 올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그날 따라서 이렇게 당직을 서고 있는데 심근경색 환자 들어와 또 뭐 그냥 응급한 분들이 막 대여섯 분이 밀려 들어오니까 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어찌해서 다행히 다 처리는 했다고 그러는데 완전히 이제 그렇게 하고 나니까 번아웃 돼버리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 이걸 보셔야 돼요. 단기적으로는 지금 응급실 문제인데 예를 들면은 이 문제를 저는 바라보는 다른 관점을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우리가 지금 국방개혁한다고 휴전선 안 지킵니까? 휴전선은 그 상태로 지키되 국방개혁을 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관점에서 국가의 정보통신, 보건의료, 에너지, 물류는 어떤 개혁을 하더라도 항상성을 유지하라고 법에 나와 있는데 이게 재난 및 안전관리법입니다. 거기 제삼 조에 보면은 십이 항에 나와 있죠. 국가 핵심 기반 보호라고 돼 있는데 열한 개 분야를 명기하고 있어요. 거기에 말씀드린 식량, 에너지, 전기, 그다음에 정보통신, 그 다음이 보건의료예요. 그래서 삼백오십삼 개 기관을 핵심 기반으로 지정해 놨는데 그중에서 대학병원 여섯 군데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무슨 얘기냐 하면은 행안부 장관과 그 지방자치단체장은 전쟁이 나건 지진이 나건 이 시설만은 기능을 유지하라는 거예요. 이걸 위반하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고발이에요. 그런데 이전에 충북대병원이 삼 주 전에 셧다운됐다는 기사가 나왔어요.
음.
그럼 이 얘기, 그 삼 주가 지나고 지금까지 조치가 안 됐는데 이제는 더 셧다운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야 이제 이게 의료개혁의 잘못된 폐해다 이래 얘기하지만은 사실은 재난 및 안전관리, 즉, 어, 국가의 지속 가능성을 유지하라고 한 법의 위반이기 때문에 이건 바로 고발이 들어가야 돼요. 지금 야당이 그걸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저기 뭐냐, 전쟁이 나도 유지하라고 한 시설에서 셧다운이 일어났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단기적으로 지금 국가기능 마비 사태라고 봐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곧 구월부터 다가온 이제 입시 대란입니다. 지금 저기 의대생들이 전부 휴학을 했다고. 그러니까 정부가 괜찮다는 건 휴학한 애들 빠져나가고 신입생 교육하면 된다요. 그런데 이 애들이 다시 돌아오는 시기를 계산하면 doubling이 되는 시기가 있거든요. 이때가 붕괴되는 시점이에요. 그러면 요것이 지금부터 약 칠, 팔 년간 그, 저, 이 대란 사태가 지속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다시 입시로 부정적 피드백이 와서 음. 수능 대란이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아, 이런데 이걸 회복하는데 팔, 구 년이 걸리는 거죠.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는 그 정부의 모든 의료개혁의 그 현, 가정이 뭐였냐면은 전공의는 돌아온다. 의사는 돌아온다. 이걸 기초로 해서 지금 모든 정책을 수립했는데 그 가정이 무너진 거야.
예.
안 돌아와. 안 돌아온다고. 그러면은 일단 무언가 우리가 결론을 내릴 때 가정이 잘못됐으면은 당연히 과정을 재검토하는 게 원래 정상적 국가의 정책 결정 과정인데 우리 경우에는 가정이 아니라는 게 입증이 돼도 못 고치는 거예요. 이러면은 그 재앙의 폭이라는 건 지금 응급실 대란 수준이 아니고 기본 체계 붕괴로 이어진다는 거죠. 이게 대붕괴가 일어난다는 거거든요. 이거는 앞으로 닥칠 문제예요. 이후에 그걸 상상, 상상해보자 이거요. 이걸.
예. 지금 의료 대란이 이렇게 심각한 지경인데 그런 것을 논의를 해야 할 대표회담은 빈손으로 끝나고 그런 걸 신경 써야 할 대통령실은 지금 뭐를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고 그런 상황에서 검찰에서는 느닷없이 문재인 전 대통령 딸 압수수색을 하고 문재인 전 대통령까지 피의자로 적시하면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의도는 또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건 이 부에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허받은 양념 돼지갈비님께서 지난 주말에 정어리연님 소개로 테니스클럽 단체 손님이 방문해서 아주 오랜만에 재료 소진 안내 붙였습니다. 자영업 하시는 정어리연님들 힘내시고 정치일번지 화이팅입니다 하면서 슈퍼챗 보내셨는데 오랜만에 반가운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힘날 일들이 좀 많이 있어야 되는데 좋은 소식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은주님, 백운기 정어리TV 구독 사십육만 달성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앵커님께서 추구하시는 정어리즘이 혼탁한 이 세상을 정화시켜 줄 것을 믿으며 변함없는 마음으로 끝까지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은주 반장님께서 하루도 빠짐없이 성원해 주신 덕택이라고 생각합니다.